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더라고요.
예.
그 척추관 협착증하고 디스크하고는 어떻게 다른 겁니까, 그럼?
척추관 협착증하고 허리 디스크는 전혀 다른 병입니다.
네.
척추 안쪽에는 뇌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 통로인 척추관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척추관 주위에 인대나 뼈가 두터워져서 신경근이나 척수를 압박할 때 발생하는 것을 바로 척추관 협착증이라 그럽니다. 이렇게 되면 요통하고 다리가 둔하게 묵직하게 계속 아픈 게 협착증이 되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맞아. 저게 제가 그 척추관 협착증 있을 때도 통증이, 근데 이게 엄청 아팠어요. 이게 펴지도 못하겠고, 뭐 하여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 이게.
아이고.
너무 아파가지고 통증 때문에.
아니 그러면 이렇게 천하장사도 이렇게 고통스럽고 아프게 하는 이런 척추관 협착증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거예요?
천하장사도 피해갈 수가 없죠. 나이가 드셨으니까.
야, 세월의 장사 없구나.
네.
아니 그걸 꼭 그렇게 갖다 붙여야 됩니까?
죄송합니다. 척추관 협착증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을 보면요. 대개 50대 이후에서 대부분의 환자가 발생합니다. 이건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인대가 두꺼워졌기 때문인데요. 아마 이만기 선생님도 오랫동안 사용하셨던 그런 이 인대나 근육들이 조금 두꺼워지고 신경을 눌렀기 때문입니다.
아.